2025년 5월 25일 롯데자이언츠가 한화와의 3차전을 7대8로 패배하면서 루징 시리즈를 기록했습니다. 이날 선발 등판한 한현희가 1회부터 흔들리면서 1회에만 4점, 2회에만 2점을 내면서 승기가 빠르게 넘어갔습니다. 하지만 롯데의 저력은 무서웠는데요. 롯데는 5회에만 무려 6점을 내면서 균형을 맞추었고 9회에도 동점 홈런을 쏘아올리면서 승부는 연장으로 이어졌는데요. 하지만 10회 말 박시영의 어이없는 못 맞는 공구와 밀어내기 볼넷으로 결국 패배하게 되었습니다. 이 경기에서 한현희와 박시영의 쓴소리하는 롯데 팬들이 많은데요. 바로 롯데 팬 반응 확인해보시기 바랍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한현희 선수는 40억 뱉어주세요. 아니 이 정도 줬으면 1인분은 해줄 수 있는 거 아닌가? 언제까지 기다려야 하는지. 타자들이 어떻게든 살려주는데 이걸 찌네. 한현희 방출 확정. 저도 맞고 지던가 제일 못 같은 방법으로 지네. 사구에 볼넷 밀어내기 크크. 시영아 내려가라. 배팅볼 기계를 가져다 놨누. 박시영 존나 끔찍하네. 진짜 미치겠다. 왜 그러냐. 김태형 감독님 제발 한현희, 박시영 상동 내려보내서 올 시즌 더 이상 1군 못 올라오게 해주세요. 저도 어떻게 사구 주고 밀어내기라니. 하주석 스트존으로만 던졌어도 헛스윙으로 잡을 수 있는 선수였는데 아 진짜 답답하네. 박시영님 이제 다시는 1군 무대에서 나오지 말아주세요. 박시영은 그냥 은퇴나 하자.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아니 왜 하필 저도 밀어내기 볼넷으로 지냐. 나승엽은 4월에만 야구하고 끝임 플루크라고 아주 광고를 해라. 배팅볼 투수랑 물빠따 환장하겠네. 특히 클린업 트리오 정신 차려라. 다들 박시영을 욕하지만 오늘은 결정적일 때 못 친 나승엽과 1회에 점수 많이 준 한현희 때문에 진 거임. 나승엽 진짜 심각함. 박시영, 한현희 같은 나이값 못하는 선수는 좀 방출하세요 제발. 롯데 타자들이 1이닝에 6점 빅이닝하고 주장 전준우 선수가 동점 홈런 치고 모든 투수 야수들이 힙협게 11회까지 끌고 가면 뭐함. 팀의 개폐급 투수 박시영이 밀리러나면 그만인데. 나승엽은 타순 더 내려야 함. 지금 답이 없음. 1회에 3, 4, 5번 뭐하는 지심 무사 1, 2루에 뭐하는 개짓거리지. 한현희 선수는 40억 뱉어주세요. 아니 이 정도 줬으면 1인분은 해줄 수 있는 거 아닌가. 언제까지 기다려야 하는지. 타자들이 어떻게든 살려주는데 이걸 찌네. 나승엽, 한현희는 2군으로 썩 꺼지고 프로조무사 박시영은 방출해라. 콱에서도 버린 놈인데 뭐 볼 거 있다고 주러 왔다가 이딴 꼴을 보노. 한현희 선수가 좌타에 많이 약하긴 하네요. 롯데는 감보아 올라오면 당분간 나균안 이민석 로테 돌고 윤성빈 퓨처스에서 멘탈 잡아주고 6월 말쯤에 한 번 더 올려봐주세요. 밀어내기 볼넷은 진짜 저도 이렇게 지지는 말죠? 진짜 간절하게 하는 다른 선수들 보기 미안하지도 않아요? 질 거면 시원 맞고 지던가 밀어내기로 지는 건 아니지.